술을 마시면 결국 어디로 흘러가는지 아마 여러분도 이미 가슴 깊숙이 알고 계실 겁니다. 처음엔 그냥 가볍게 한두 잔 스트레스 풀려고 기분 좋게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는 술이 들어가면 사람 마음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을 말이 술 앞에서는 튀어나오고 평소에 절대 하지 않을 행동이 술 앞에서는 그냥 나와버립니다. 그리고 나이를 먹을수록 그 대가는 훨씬 더 크게 돌아옵니다. 술 한 잔에 불끈 올라오는 감정, 이게 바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 씨앗이 됩니다. 직장 상사에게, 가족에게, 친구에게 한 번 툭 던진 말이 상대의 마음을 찢어버리기도 하고 오랜 세월 쌓아온 관계를 한순간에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어? 하고 다음 날 기억이 안 나도 이미 늦은 거죠. 술 앞에서 내뱉은 말은 칼보다도 날카롭게 상대의 가슴에 꽂힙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젊을 땐 술 마시고 실수해도 젊으니까라는 말로 얼버무릴 수 있었죠. 그러나 나이 들어서 술주정 부리고 고집 부리고 남에게 상처 주면 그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인격으로 평가됩니다. 술이 사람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술이 사람을 완전히 바꿔놓는 겁니다. 그리고 건강, 나이 들수록 술이 치명적입니다. 젊을 땐 하루 이틀 해장하고 나면 금방 괜찮았을 겁니다. 하지만 40대, 50대 넘어가면요. 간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혈관도, 심장도, 위장도 모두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합니다. 한번 무너지는 순간 걷잡을 수 없습니다. 간경화, 지방간, 심장질환, 뇌출혈 이런 것들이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의 이름 앞에 붙는 꼬리표가 됩니다. 술 마신 다음 날의 그 공허함 혹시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분명히 웃고 떠들며 재미있게 보내는데 아침에 눈 뜨면 텅 빈 방, 텅 빈 마음, 괜히 짜증나고 괜히 후회되고 괜히 자책하는 그 느낌, 그게 바로 술이 남긴 진짜 흔적입니다. 사람들은 술자리에서 위로받는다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자신을 더 깊은 외로움 속으로 몰아넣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더 무서운 건 인간관계의 균열입니다. 술에 취해 했던 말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을 멀어지게 하고 배우자를 지치게 하며 친구를 떠나가게 만듭니다. 술 때문에 그런 거야 라는 변명이 통할 나이는 이미 지나버렸다는 거 아셔야 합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그 사람은 원래 저래라고 단정해버리는 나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술이 무서운 또 하나의 이유, 바로 돈입니다. 매일 저녁 혹은 주말마다 술 한번 마시면 몇만 원씩 훌쩍 나갑니다. 그게 쌓이고 쌓이면요, 1년이면 수백만 원, 10년이면 수천만 원, 평생을 보면 억 단위가 술값으로 사라진 겁니다. 그 돈이 사라진 것보다 더 아까운 건 술 때문에 잃어버린 시간과 기회입니다. 공부할 시간, 가족과 대화할 시간, 몸을 돌볼 시간 모두 술 앞에 빼앗기고 나면 뒤늦게 깨닫게 되죠. 내가 그동안 뭘 한 거지? 더 충격적인 건 술 때문에 병원에 드나들게 되면 그 돈이 고스란히 병원비로 날아갑니다. 그제야 술을 좀 줄일 걸 후회하게 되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고 무너진 가족 관계는 다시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한순간의 기분, 한순간의 즐거움 때문에 결국 인생 전체가 기울어집니다. 술은 결코 그냥 즐거움이 아닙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술이란 건 더 이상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인생의 덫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아셔야 합니다. 술 마시면 결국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나이 들수록 이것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술은 참 교묘합니다. 처음에는 사람을 달콤하게 유혹하죠. 오늘 하루만, 오늘 스트레스만 풀자 그렇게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술이 내 삶의 일부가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 들수록 술이 우리 몸을 그리고 인생을 집요하게 파괴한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는 술 먹고 늦게 들어가도 다음날 일어나서 억지로라도 출근하고 몸이 힘들어도 며칠 버티면 회복이 됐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술 먹고 난 다음날 그 피곤함이 하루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틀, 3일, 심지어는 그 여파가 한 주 내내 이어지죠. 결국 몸이 점점 더 망가지고 활력은 사라지고 일상은 무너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술은 단순히 몸을 해치는 게 아닙니다. 마음도 갉아먹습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외롭습니다. 젊을 때는 친구들도 많고 직장 동료도 많고 여기저기 부르면 모였죠. 그런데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모임은 줄고 친구들은 각자의 인생에 치이고 결국 혼자가 됩니다. 그 공허함을 달래려고 술을 찾는 순간 술은 마치 친구처럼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건 절대 친구가 아닙니다. 술은 외로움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외로움을 더 깊게 만드는 독입니다. 술에 의지하다 보면 관계는 더 무너집니다. 가족들이 제발 좀 줄여라라고 해도 그때뿐이고 오히려 그 잔소리가 귀찮아집니다. 배우자는 지쳐서 등을 돌리고 자식은 아버지는 맨날 술만 드신다 하며 멀어집니다. 그렇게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사람들은 떠나갑니다. 나중에는 결국 혼자 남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하고 후회하지만 그때는 이미 곁에 아무도 없습니다. 나이 들수록 술이 더 무서운 이유는 술로 인한 작은 사고조차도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젊을 때는 술 먹고 넘어져도 며칠이면 낫지만 50대, 60대에 술 마시고 계단에서 한번 굴러보십시오. 그 순간 고관절 골절, 척추 손상 몇 달, 몇 년을 고생해야 하고 심하면 다시는 예전처럼 걸을 수 없게 됩니다. 술 때문에 잃는 건 단순한 하루가 아니라 앞으로 남은 인생 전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술이 여러분의 이미지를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들은 더 이상 실수를 실수로 보지 않습니다. 술 취해 행패 부리는 모습, 술 먹고 헛소리하는 모습, 술에 찌든 얼굴, 이게 바로 그 사람의 본 모습으로 굳어져 버립니다. 직장에서 이웃에게, 친척에게 저 사람은 술꾼이야라는 낙인이 찍히는 순간 아무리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어도 무너집니다. 평생 쌓아온 체면, 명예, 신뢰가 술 한 잔 때문에 박살 나는 거죠. 무서운 건 술 마시는 본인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컨트롤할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그건 술이 주는 착각입니다. 정작 주변 사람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저 사람은 술 때문에 문제야 라고 속으로 단정하고 있습니다. 본인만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술은 결국 몸과 마음, 인간관계, 돈, 명예, 인생의 모든 걸 집어삼킵니다. 나이 들어 술을 끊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술 때문에 인생을 다 잃었다. 여러분, 술이 주는 잠깐의 기분 좋은 취기, 그것 때문에 앞으로 남은 10년, 20년을 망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술은 그냥 음료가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보이지 않는 독이라는 거요. 술에 무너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같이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게 시작했습니다. 오늘만 마시자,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런데 그 작은 선택들이 쌓여 결국 인생 전체를 바꿔놓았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해서 집도 장만하고 자식도 키워냈죠. 겉으로 보기엔 아주 평범하고 안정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 유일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퇴근 후 하루에 한두 잔씩 마시는 술. 처음엔 단순히 하루 스트레스 푸는 용도였지만 점점 양이 늘어났습니다. 회사 회식, 친구 모임, 혼술, 어느새 술이 없는 날이 없게 되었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간 수치가 망가지고 고혈압이 오고 몸이 무거워지면서 일도 예전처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조기 퇴직, 가족과의 관계도 무너졌습니다. 술에 취해 아내에게 상처되는 말들을 하고 자식들에게는 무책임한 아버지로 비쳤습니다. 그분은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잃은 게 뭔지 이제 알겠다. 그런데 돌이킬 수가 없다. 이건 결코 드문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술에 조금씩 무너지면 결국 똑같은 결말에 다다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하는 게 바로 술 마신 후 행동입니다. 술 자체도 문제지만 술이 들어간 뒤 나오는 우리의 행동이 더 큰 화를 불러옵니다. 술 마시면 괜히 목소리가 커집니다. 평소에 하지 못하던 말, 쌓아놨던 불만이 한꺼번에 터져나오죠. 그리고 그 말들은 칼날처럼 상대의 가슴을 찢습니다. 내가 뭘 알아? 너 없으면 내가 못 살 줄 알아? 이런 말들 술김에 던지면 다음 날 기억 못해도 들은 사람은 평생 잊지 못합니다. 또 술 먹고 무리한 행동, 젊을 땐 장난으로 넘어가도 나이 들어서는 위험합니다. 술 취해 운전대 잡았다가 단 한 번의 사고로 모든 걸 잃는 사람들 실제로 너무 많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잡히면 면허정지나 취소는 둘째치고 사회적으로 찍히고 직장에서 잘리고 가족까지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게 됩니다. 그 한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겁니다. 그리고 술이 가장 교묘하게 무너뜨리는 게 습관입니다. 오늘도 한 잔, 내일도 한 잔, 주말엔 두세 잔 이렇게 쌓이면 어느새 몸은 술 없이는 잠도 못 자고 대화도 못하고 기분도 못 잡는 상태가 됩니다. 나도 모르게 술에 종속되는 거죠. 나는 알코올 중독자는 아니야 라고 부정하지만 이미 술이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위험한 이유는 이 습관에서 빠져나오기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젊었을 땐 술을 끊고 운동을 하면서 금방 회복할 수 있었지만 50이 넘어가면 회복 속도가 훨씬 느립니다. 한번 무너진 건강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결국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평생 술에 묶여버리게 되는 거죠. 술은 결국 그를 두 가지 길로 끌고 갑니다. 하나는 병원, 하나는 고립. 술 때문에 병원 침대에 누워 평생 약을 달고 살거나 아니면 술 때문에 가족과 친구가 떠나가 외롭게 혼자가 되거나 둘 중 하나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술이 무서운 건 단순히 몸을 망가뜨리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자존심, 명예, 인간관계, 그리고 인생 그 자체를 서서히 갉아먹는다는 겁니다. 오늘 웃으면서 마신 술 한 잔이 내일 내 인생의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술 때문에 인생이 무너진 사례들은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은 마치 우리 주변 혹은 바로 내 얘기처럼 들립니다. 한 사람은 늘 술을 사교 도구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술자리에서 진심을 나누는 거야 라며 술 없이는 대화도 친분도 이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죠. 처음엔 다들 그와 술자리를 즐겼습니다. 분위기 메이커처럼 보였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술버릇은 점점 심해지고 같은 말, 반복, 괜히 남의 흠집 들추기, 고성방가, 결국 사람들은 하나둘 그를 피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그는 혼자 술집 구석에 앉아 술 마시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말하더군요. 사람들이 나를 떠난 게 아니라 내가 술로 사람들을 밀어낸 거더라. 또 어떤 이는 술 때문에 가족을 잃었습니다. 늘 퇴근길에 가볍게 한 잔이었는데 집에 들어가면 잔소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술 좀 줄여라라고 했고 그는 하루 일했는데 이 정도는 자유 아냐 며 맞받아쳤습니다. 그렇게 갈등은 쌓이고 쌓여 결국 폭발했습니다. 한 번은 술김에 손찌검까지 하고 말았죠. 그날 이후 아내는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는 뒤늦게 술을 끊겠다고 다짐했지만 이미 가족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을 망친 건 술이 아니라 술을 컨트롤하지 못한 나 자신이었다. 술이 무서운 건 바로 이런 겁니다. 한순간에 감정, 한순간의 취기로 평생 후회할 결과를 만들어버립니다. 젊었을 때는 다시 세울 수 있지만 나이 들수록 무너진 건 복구가 불가능해집니다. 심리적으로도 술은 사람을 옭아맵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행복 호르몬을 폭발시켜줍니다. 그래서 술자리에선 웃고 떠들며 세상 걱정이 사라진 듯 느껴지죠. 하지만 그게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뇌는 보상을 원합니다. 다시 그 기분을 느끼고 싶어지고 그래서 또 술을 찾습니다. 이게 바로 악순환입니다. 마시면 기분 좋아지고 끝나면 공허해지고 다시 채우려 마시고 이렇게 해서 술은 인생을 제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 위험한 이유는 술이 위로로 착각된다는 겁니다. 외롭고 답답하고 기댈 데 없을 때 술은 가장 빠른 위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위로는 모래성입니다. 마시는 순간은 채워지는 것 같지만 끝나면 더 큰 허무함이 밀려오죠. 그 허무함이 쌓여 결국 우울증으로, 무기력으로, 심지어는 극단적인 선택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술은 단순히 간과 위를 해치는 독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좀먹는 독입니다. 사람을 점점 더 고립시키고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만듭니다. 술에 취해 웃는 얼굴 뒤에는 사실 눈물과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나이 들어 가장 조심해야 할 게 바로 이 외로움과 술의 결합입니다. 이 둘이 합쳐지면 정말 무섭습니다. 몸도 망가지고 인간관계도 끊어지고 정신도 피폐해지고 결국 혼자 방 안에 술병만 남게 되는 거죠. 여러분, 술은 절대 우리를 위로해주지 않습니다. 술은 우리 인생을 조금씩 갉아먹는 칼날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렇지 않아도 결국엔 뼈아픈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걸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술 때문에 결국 겪게 되는 후회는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누구나 다 나는 괜찮다라고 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똑같은 5가지 후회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첫째, 건강을 잃었다는 후회입니다. 처음엔 그저 간 수치가 조금 높게 나온다, 속이 더부룩하다, 피곤하다 정도로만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게 쌓이면 병명으로 돌아옵니다. 지방간이 간경화로, 고혈압이 뇌출혈로, 단순 소화불량이 위암으로 이어집니다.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한마디 합니다. 술 줄이셔야 합니다. 이 말이 나오면 이미 경고등은 빨갛게 켜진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죠. 그러다가 병원 침대에 누워 링거를 맞을 때 그제야 깨닫습니다. 아, 그때 끊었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미 몸은 되돌릴 수 없는 지경이 되어 있습니다. 둘째, 가족을 잃었다는 후회입니다. 술은 가족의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한두 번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매번 늦게 들어오고 술에 취해 잔소리하고 심하면 소리 지르고 심지어 폭력까지 한다면 가족들은 더 이상 곁에 머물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아내가 등을 돌리고 아이들이 마음을 닫습니다. 그렇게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무너져버리면 그 빈자리를 술이 채웁니다. 그러나 술은 절대 가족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이때 드는 후회는 너무 늦은 후회입니다. 셋째, 돈을 잃었다는 후회입니다. 술값은 작은 돈 같지만 쌓이면 어마어마합니다. 하루 10,000원, 3만 원이 대수롭지 않게 느껴져도 그게 1년이면 수백만 원, 10년이면 억 단위가 됩니다. 게다가 술로 인해 무너진 건강을 치유하느라 드는 병원비까지 합치면 평생 피땀 흘려번 돈이 술 때문에 사라집니다. 결국 남는 건 통장의 빈칸과 후회뿐입니다. 넷째, 인간관계를 잃었다는 후회입니다. 술자리에선 웃고 떠들며 가까워진 것 같아도 결국 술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술 취해 내뱉은 말 한마디가 평생의 상처가 되고 술 버릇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등을 돌립니다. 술만 안 마시면 좋은 사람인데라는 말이 붙는 순간 사실상 그 사람은 이미 외면당한 겁니다. 나이 들수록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 소중한 관계들을 술 한 잔 때문에 잃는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다섯째, 시간을 잃었다는 후회입니다. 술에 취한 하루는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어제도 마시고 오늘도 마시고 내일도 약속 잡아두고 그렇게 몇 년이 지나갑니다. 정작 하고 싶었던 일, 배워야 했던 것, 가족과 보냈어야 할 시간은 사라지고 술에 쓴 시간만 남습니다. 어느 순간 거울 속 늙은 얼굴을 마주하고 깨닫습니다. 내 청춘, 내 인생 다 술에 썼구나. 하지만 시간은 결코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다섯 가지 후회는 결국 같은 말로 모아집니다. 술 때문에 인생을 망쳤다. 그리고 무서운 건 이 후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겁니다. 단지 아직 시기가 안 왔을 뿐이죠. 젊다고, 건강하다고, 관계가 끈끈하다고 방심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술이 그 대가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술은 절대 대가 없는 즐거움이 아닙니다. 그 대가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문제는 그때 가서 깨달으면 이미 너무 늦었다는 겁니다. 술 끊지 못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런데 그 단순함이 사람을 끝까지 올감해 버립니다. 나는 알코올 중독자는 아니야. 그냥 즐기는 거야. 거의 모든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다섯 가지 심리적 함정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자기 합리화입니다. 오늘 힘들었으니까 한 잔 해야지. 이 정도는 괜찮잖아. 다들 마시는데 술은 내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이야. 이런 말들은 결국 술을 합리화하는 변명일 뿐입니다. 문제는 이 합리화가 점점 강화된다는 거죠. 처음엔 일주일에 한두 번이었는데 나중엔 하루쯤 빼먹는 게 이상한 거 아냐? 라는 단계까지 갑니다. 술이 인생의 중심이 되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는 통제 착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난 원하면 언제든 끊을 수 있어. 그런데 실제로는 단 하루, 단 일주일도 못 버팁니다. 술이 없는 상태가 되면 불안하고 잠이 안 오고 심지어 짜증이 올라옵니다. 이게 바로 몸과 뇌가 이미 술에 길들여졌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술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술이 나를 잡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압력입니다. 술자리에 빠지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다. 거절하면 분위기 망친다. 상사가 마시자는데 어쩔 수 없잖아. 이런 말들 때문에 술 끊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건 다 핑계입니다. 정작 술 끊고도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술이 없어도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오히려 더 건강하고 깊은 관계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사회적 압력은 내가 만들어낸 환상에 불과한 겁니다. 네 번째는 위로 착각입니다. 외롭고 힘들 때 술 한 잔이 따뜻한 위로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위로가 아닙니다. 잠깐 쉬기로 감정을 덮어버릴 뿐 근본적인 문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끝나고 나면 더 허무하고 더 외로워집니다. 술은 위로가 아니라 고통을 지연시키는 마취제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술 끊으면 나는 뭘로 살아가야지? 내 삶이 너무 공허해지지 않을까? 이 두려움 때문에 술을 못 놓습니다. 그러나 진짜 두려운 건 술 끊는 게 아니라 술 끊지 못한 채 인생이 무너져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함정을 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자기 기만을 끊어야 합니다. 나는 괜찮다라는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 솔직히 인정하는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나는 술에 의존하고 있다 끊어야 한다. 이 자각이 첫걸음입니다. 둘째, 술을 대체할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운동, 독서, 글쓰기, 명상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술이 차지하던 자리를 다른 무언가로 채워야 한다는 겁니다. 빈자리를 그냥 두면 결국 다시 술이 들어옵니다. 셋째, 혼자 끊으려 하지 말고 누군가와 함께해야 합니다. 가족, 친구 혹은 모임. 술을 끊겠다고 선언하고 그 사람들의 눈이 나를 지켜보게 해야 합니다. 혼자는 무너질 수 있지만 누군가와 함께라면 버틸 수 있습니다. 술 끊는 건 단순히 건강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을 지키는 겁니다.